해발 육백 미터의 청정 자연. 고랭지 채소가 유명한 이곳은 강원도 횡성.
여보야, 난 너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 팔, 구년생 중에. 연예인 빼고.
청량한 공기처럼 늘 애교 많은 남편 준규 씨와
걔 뭐겠어?
그런 남편 곁을 항상 든든히 지켜주는 아내 송은 씨는 이제 겨우 귀농 육 개월 차.
탕후루 같이.
아직 가야 할 길이 멀고도 먼 부부. 농사에 민박일에 품앗이까지.
고추 안 쓸리게.
어.
때론 위험천만한 상황까지 벌어지고 만다는데요.
가버렸.
어이구, 잘했죠.
아마다. 오, 아마다. 오.
하지만 행복은 두 배.
귀여워.
부부에겐 이곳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지상 낙원입니다.
우리 앞으로도 잘 살아보자.
농부 인생에 영끌한 오 년차 신혼부부의 귀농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울창한 숲과 계곡 등 청정 자연의 대명사로 불리는 고장 강원도 횡성. 섬강을 따라 평야지대가 형성된 풍요로운 지역인데요. 해발 육백 미터 이상의 고산지대로 일교차가 큰 강원도 횡성은 특히 각종 채소들이 맛좋기로 유명한데요. 올해 첫 감자 수확을 하는 특별한 농부가 있다네요.
여보 파이팅! 더 크게 파이팅! 역시 우리의 예상대로 그늘이 됐어. 이게 한두 번 하면 나오는 짬바가 아니거든. 그지? 여보, 그지?
어.
이걸 들어.
왜?
이게 그림이야, 임마.
아, 오빠가 지금 그림이.
이렇게 같이 드는 거야.
아, 이건 오바야.
<laughs>
아니, 나대지 말랬지.
내가 듣게 해줘.
시작부터 요란합니다.
벗겨주셔.
Yes, sir.
준규 씨의 애교로 시작되는 수확.
걔 보겠어. 캐?
이제 겨우 귀농 육 개월 차인 준규 씨 부부. 유기농으로 농사지은 감자를 첫 수확 중입니다.
여기는 왜 이렇게 지대가 낮지?
그지?
난 못 느끼겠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안 올라와 있잖아.
보라, <laughs> 잘못 친 거지.
어, 그런 거겠지?
음, 감자 너무 작다.
그러니까.
심하다.
이 줄은 좀 작네. 이게 낮으니까 감자 알도 작아. 모르겠어. 나는 휴게소 감자가 맛있어서 그런지 딱 그 정도 크게 맛있어.
알바, 그치, 그치. 나도, 나도.
아이씨.
조심해서 좀 캐. 어?
아니, 잘하고 있어. 요렇게. <laughs>
아이.
탕후루 같이.
방심하는 순간, 아, 귀찮아 하는 순간 찍는다?
방심 좀 해봐.
그러니까, 아, 방심 안 하고 있는 거라고.
찍었네.
안 찍었어.
아, 찍었잖아.
안 찍었잖아.
아, 이거 봐봐. 이거 찍었잖아.
아, 이게 뭐 찍힌 거야, 장난 아니야.
아직 모든 힘든 초보농부. 하지만 함께여서 지루할 틈이 없다네요.
여보야, 난 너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
야, 고마워.
팔, 구년생 중에. 연예인 빼고. 칠 호선 논현역에 걸어오는데 일단 커리어 우먼 같이 입은 여자애가 되게 키가 커 보였고 얼굴이 뭔가 주관이 있어 보였어. <laughs> 생각의 주관이. 준규의 여자친구로서 합격.
어. 오빠 막 그런 옷 스타일이 너무 싫었어.
이거 되게 젠틀하지 않았나?
아니야.
딱 서울 강남 회사원 느낌? 내 옷 스타일 어땠는데? 아니, <laughs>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근데 너 처음 만났을 때 차이나 코트 입지 않았나?
아, 자신, 자신의 체형을 살리지 못한 어떠한 그런 선택들.
음, 맞지 않는 옷.
어, 어, 바지 같은 것도 되게, 어, 너의 체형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
근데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안 된 거지.
<laughs> 근데 너도 어차피 나 첫눈에 딱 그게 있었잖아. 어, 그거였어.
얼굴은 아니야, 어.
어? <laughs> 배경?
배경도 싫었어.
지인의 소개로 만난 두 사람은 첫눈에 반했다는데요. 그렇게 알콩달콩 삼 년 연애 끝에 결혼에 성공! 도시 생활에 지친 부부는 이 마을에서 육 개월 살기 체험을 하다 귀농을 결심하게 됐는데요. 부부가 귀농하기로 마음먹은 후 발품 끝에 알아본 임대밭. 아직 소규모로 짓는 농사다 보니 선별장도 따로 마련할 여력은 없었는데요.
덕분에 현장에서 바로 선별!
끝이야?
어, 어.
이게 끝이야? 더 캐야겠는데?
나중에 보내드려, 우리 고모는.
나 오늘 다 못 보낼 수도 있겠다.
어.
<laughs> 경건한 마음으로 선별에 들어갑니다.
아, 뭐야! 어, 내 소리 것 같다, 야. 이, 어, 이거 니,
아니야, 내가 안 냈어. 공기 좋은 이곳에서 바닥에서 하는 게 낭만이 있나?
그치?
어떤 낭만?
바닥에 사는 낭만.
저희, 저희, 제이세요?
네? 네?
<laughs> 예, 엠비?
아니, 그, 그러니까 바닥에서 하니까 낭만인 거지.
<laughs> 이때 아니면 느끼지 못할, 경험하지 못할 모습들과 느낀 점들. 나중에는 진짜 고수가, 감자 농사 고수가 된 다음에는 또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의 한 사람들을, 신입들을 보면서 피식피식 웃겠죠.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부부는 오늘도 이렇게 농부로 한 단계 성장하는 중입니다.
나 된 거 같은데? 아닌가? 한번 재볼까? 어, 딱인데?
봐봐.
십 넘었어. 어, 굿.
오, good. Good.
드디어 소중한 첫 고객들에게 배송을 보낼 차례.
나, 나, 나 앉을 공간만.
음, 충분해.
저, 돼도?
너 앉을 공간 충분해. <laughs>
또 요만큼 만들어 놓고 있어.
아니, 여보는 날씬하잖아. 충분해, 충분해.
고기 앉으라는 거잖아. 아니, 진짜 좁아.
<laughs>
나니까 들어가는 거야. 너는 못 들어가.
어, 그러니까 너한테 맞춤형 시트 한 거야. 돈은 다 받았어?
어, 다 받았지.
그래도 돈 받으니까 힘이 난다. 수입이 얼마야?
어, 그러니까 매출 아니면 순이익.
매출로 하자.
매출로? 매출, 매출이 육만 원.
육만 원. 몇 시간 일했지? 우리? 총 일한 거 한 네 시간 일했나?
그치.
그러면 일단 시급은 만 원은 넘네.
두당 만 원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시급이?
우리는 한, 우리는 하나잖아. <laughs> 순위?
순이익 알려줄까? 응.
필요 없어. 계산이 되거든. <laughs>
안팎으로 고생인 송은 씨입니다. <laughs>
어, 너무 좁아.
다른 걸로도 돈 많이 벌자. 하품했니?
어.
<laughs>
서둘러 배송을 마친 부부가 들른 곳. 사실 이 마을은 준규 씨 부부가 귀농 전 농촌 육 개월 살기를 체험했던 마을인데요.
이곳에 부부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네요.
대표님, 저희 왔어요.
두 사람이 귀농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은 마을분이십니다.
저희 감자 캔 거 좀 가져왔어요.
아이고,
한번 봐주시고 대표님 거 감자랑 잘 됐어요?
잘 됐네 뭐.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조금해? 어?
그러니까 이 가장 큰 거예요. <laughs> 저희 봤을 때.
음.
이 정도면 거의,
아니야, 얘보다도 큰 거 있어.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어쩌다 이게 이 정도면 특이죠?
아, 어쩌다 안 나오긴 하지.
이 두둑이 낮으니까 수분이 그대로 먹으니까 무름병도 빨리 오고 감자가 클 공간이 없는 거지.
네. 아,
이렇게 이게 크더라만 해야지 감자가 들어가서.
오우씨.
야, 여기는 썩었다.
<laughs>
봐, 감자 이렇게.
오, 근데 크기 자체가 틀리다.
응.
이것은 왕왕?
<laughs> 이건
왕왕인가요?
어, 왕왕이다.
왕왕이지.
어, 전대령보다 큰데?
이런 게 큰 게 썩잖아.
어이구, 이거 얘 썩었다잉.
야, 임마. <laughs> 덥다는 얘기야, 지금.
음, 더 왕왕이지.
어, 이거 너무 좋고. 어, 곰뱅이가 먹었다고?
우리는 안 싸우고 잘 사는 거지?
싸워요.
싸우지 마.
호미 주세요.
응? 그, 저기, 와갖고, 시골에 꺼정 와갖고 싸우고 그러면 되겠어. 응?
안 싸우고 싶은데 싸우게 되더라고요.
나로 인해서 이렇게 또 귀농 귀촌인들이 잘 살고 있다, 이런 거에 대해 만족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지. 그러니까 당신들도 나한테 큰 행복을 주는 사람들이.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또, 내일 봐야지 뭐.
음.
자.
갈게요. 가운데로 갈까?
뙤양볕 더위가 한풀 꺾인 오후. 준규 씨 부부가 이웃집에 아르바이트를 하러 왔는데요.
<laughs> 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일은 저희 저 그 고추밭에 가가지고 요거 들고 가셔가지고
네.
<laughs> 네.
예, 따오시면 제가 좀 적절하게 이렇게 좀 챙겨 드릴 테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다녀오세요.
적절하게 얼, 얼마나.
아, 그거는 일단 보고 나서,
아,
아, 퀄리티를 보고.
아, 퀄리티 보고 잘 따고 온 거 보고 나서 얘기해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열심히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힘들어.
요즘 오르는 것만 해도 힘들어.
어, 여기 오르는 게 힘들어.
정착 중인 부부에게 일이 있다는 건 기쁨입니다.
와, 고추 왕국이다. 고추 밭이 아니라 고추 왕국이요. 여보 파이팅!
파이팅!
더 크게 파이팅! 여보 파이팅!
힘을 저런 데 쓰지 말고 고추장에 냈어.
네.
틈틈이 일손 부족한 마을 사람들의 농사도 돕고 생활비도 벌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오, 주렁주렁 열렸구만. 주렁주렁 열렸어.
돈 버는 건 항상 쉽지 않아요.
여보, 이번 주 너무 바쁘게 일했는데 기운이 딸려.
응.
행... 고기 사줘.
삼겹살 먹어.
<laughs> 뭐라고?
삼겹살 먹어.
삼겹살? 한우 사줘. 횡성한우.
그건 뭐
원뿔.
삼겹살.
일 등급.
삼겹살.
이 등급.
먹지 마세요.
이 등급은 싸!
그것도 왜 먹냐?
알았어. 그러면 얼마나 더 따면, 얼마나 돈을 더 벌면 우리는 횡성한우를 먹을 수 있지? 백만 원당 하나씩 먹자.
그래, 그 정도는 돼야 돼.
응. 근데 한번 먹으면 이십만 원 깨지는데?
아, 갑자기 이십 먹으니까.
아, 맞네. 알았어. 백만 원 벌면 하자.
그러니까 백만 원 돼야 돼.
아!
그런데 그때!
왜 그래?
어, 나 뭐 쏘인 것 같은데? 봐봐.
어, 빨개졌네.
진짜? 어디?
여기, 가운데.
아, 진짜?
어, 뭐 쏘였나 보다.
아, 따끔해.
괜찮은 걸까요?
병원?
응.
뭐 이런 거 병.
혹시 모르잖아, 독 있을지도.
아이, 뭐 이런 거 갖고 병원이야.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없이 중단.
고추 안 쓸리게.
어, 어, 야, 뭐 있는 거 아니야, 얼굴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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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지, 없지. 어, 아이씨.
그 그렇게 들 수 있어? 나 그거 주던가 하나.
어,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나 줄래?
아니, 괜찮아. 먼저 가. 빨리 가.
오늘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는데요. 이곳은 부부의 소중한 보금자리랍니다. 그런데 준규 씨 얼굴은 괜찮을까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했어.
심한데?
응. 여기가 쏘였고 붙는 건 그러니까 붙는 거는 이렇게 붙고 있는 거야.
아, 여기 왔어. 아유, 근데 만지지 마. 네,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생긴 얼굴이.
어, 진짜 못생겨졌다.
이제 너랑 급이 맞는다.
<laughs> 어떡하냐, 근데 진짜.
눈 한번 세게 떠볼까?
아니야. 그래도 뭐 진짜 많이 부었어.
근데 뭐 진액도 나오지 않아?
응.
얼굴 상처가 더 심하게 부어오르고 말았습니다.
거기 있어.
나중에 그 숟가락 얼려가지고 대고 있어.
어.
그게 나아. 그치?
대고 있어 준다고?
아니, 대고 있으라고.
<laughs> 대고 있어 주면 안 돼?
응, 나 바빠.
<laughs>
순식간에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린 원인 불명의 벌레 공격. 급기야 시내 응급실로 출동하고 맙니다.
뭐 천천히 가도 돼요.
아, 난 지금 마음이 급해.
괜찮아. 나 진짜 괜찮으니까 천천히 가도 돼. 얼마나 걸려?
사십 분?
사십 분? 별로 안 걸리네.
응.
한 시간도 안 되는 거리가 유난히 더 길게 느껴지는 오늘입니다. 드디어 응급실에 도착!
많이 졸리면은 막 장거리 운전하셔야 된다 이러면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
그냥 알러지 없고 그냥 일반적인 증상이라서.
어, 어.
근데 나 진짜 오랜만에 거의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 엉덩이에 주사를 두 방을 맞았어.
나도 오랜만에 들었어.
어, <laughs> 부끄러워져.
소리.
엉덩이, 엉덩이에 주사 맞는 게 몇 년 만이지. 그래, 다행이다. 별 큰 증상은 없대.
빨리 이거 잘 안 나으면 다 피부과 가래.
다, 어, 그리고 다이나믹하게 붓기가 빠지진 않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가보자. 내가 운전할게, 이번에.
아니야, 내가 할 거야.
내가 할게.
내가 할 거야.
내가 할게.
나 하고 싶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내, 내.
나와.
아니, 앞에 이렇게 돌아서 타려고 그랬어.
두 사람 이제야 다시 여유를 찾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준규 씨가 서둘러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
맛있는 닭볶음탕. 유기농 감자를 곁들인.
오늘 요리사예요?
매일 요리사죠? 저희, 저는 은이랑 가정일에 완벽한 업무 분장이 돼 있습니다. 요리는 저, 설거지는 은이, 빨래도 은이, 청소도 은이. 완벽한.
준규 씨만의 특별한 요리 비결.
하도 많이 먹어서 넣어야 돼 좀.
소스 안 넣어주면 안 될까?
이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굴소스. 상호명은 말할 수 없는.
요리 담당답게 척척 잘도 합니다.
사랑과 열심히 앞으로 꾸준히 돈을 벌라는 무언의 압박이.
한편 그 시간 송은 씨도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몇 과 남았어, 여보?
몰라.
이번 주 제출까지?
몰라. 보고 싶지 않아.
과거 중국어 콘텐츠 회사에 다녔던 송은 씨는 이렇게 틈날 때마다 종종 중국어 번역 일을 같이 해오고 있다는데요.
둘 다 직장을 그만두고 내려오는 거니까 뭔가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네, 뭐 농사를 떠나서 어쨌든 그냥 저희의 일단 생활비 용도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송은 씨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것도 준규 씨의 살뜰한 외조 덕분이라네요.
컴퓨터 꺼. 밥 먹을 땐 밥만 먹어.
밥 먹을 땐 밥만 먹어.
자칭 애처가 준규 씨.
응, 엄마 밥 안 먹어. 고생했어.
아, 맛있겠다.
응.
밥이 왜 이렇게 적어? 더 있지?
어, 더 있어, 더 있어. 감자. 감자. 감자 익었어?
안 먹었어.
살짝 익었다.
뜨거워.
음. 아, 감자 진짜 맛있다, 그지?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지금 이곳에 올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귀농이라는 낯선 제안에 선뜻 따라준 아내 송은 씨.
신발 뼈통 갖고 와. 신발 뼈통 갖고 와.
아, 신발 그런 건지 우리 얼마나?
그러니까 신발 이거 엄마 갖다 줘. 진짜로 이번 주 빡세다, 그지?
난 너무 힘들어.
육체적인 게?
응.
어때? 몸이 어떤데? 뻐근해? 끝나고 나면?
아니, 뻐근한 게 아니라 너무.
에너지가 없어져?
응, 맞아, 맞아.
음, 뭐 힘든 일, 이런 일 다 같이 겪었으니까 지금까지 버티는 거지.
어, 어, 응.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 아니야.
그래.
송은 씨 역시 준규 씨가 없었다면 지금의 이 경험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다음 날, 상쾌한 공기를 가득 품은 마을에 아침이 왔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마을 입구에 자리 잡은 펜션에 들른 부부. 예쁜 산장처럼 생긴 이 펜션엔 어쩐 일로 온 걸까요? 어, 혹시 휴가라도 온 걸까요?
놀러 온 게 아니었어요.
저희의 최애 비즈니스 공간.
사실 이곳은 부부가 귀농하면서 위탁해서 운영하는 마을 펜션이랍니다.
왜요?
어, 우리 되게 아날로그처럼 보여가지고. 빗자루질하는 거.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근데 빗자루질이 좋은 것 같아.
민박집 운영이 꿈이었던 부부가 방치돼 있던 마을 공간을 새롭게 탄생시킨 건데요.
그 여러 가지 하면 안 힘들어요?
어, 네, 재밌어요. 오히려 다양해서. 하나만 하는 거면 좀 지겨운데 다양한 것 같아요. 다양해서 좋아요. 왜 들어오는지 확인했어?
네.
소품 하나하나에도 애정을 쏟은 부부.
잘 치워요.
마을 투어용 자전거까지 구비해두었다네요.
음, 자전거까지.
아, 요거는 제가 최근에 사무, 사무장님한테 부탁을 했어. 마을을 둘러볼 수 있는 뭔가 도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일본 자전거를.
입소문을 타고 점점 hot place로 자리 잡는 이곳.
저번 손님 방명록 남겼나? <gasps> 엄청 길게 남겼네?
남겼어. 어, 남겼어.
이거 아니야?
어.
어머니가 쓰셨나봐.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왔어.
응, 바쁜 울 아들이 심사숙고 부모님 위해 애쓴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장소입니다. 어? 자벌레다, 자벌레.
이건 원래 보신 적 있어요? 나 처음 봐.
자벌레. 나뭇가지로 변신하는 벌레.
어머.
이게, 이게 더듬이 같, 아니, 팔. 그래서 막 새 같은 거 나타나면은 나뭇가지 옆에 딱 나뭇가지인 척한다.
치워줘. 어머, 어머, 들어가겠어, 아주 그냥. 어머머머머.
호이!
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곳이기에 누릴 수 있는 것들이죠.
개 시원해.
아이고, 시원하다.
독일어로, 독일어로 정말이 뭔지 알아?
몰라.
개. 개 시원해. 내가 봤을 땐 이, 이게 이 사진이 메인 사진이 한몫을 한 것 같아.
사 점 구삼. 응, 그래.
이거 누가 찍었더라? 여보 기억나?
응, 같이 찍었을까?
<laughs> 사진 어떻게 같이 찍어? 내가 찍었지.
아이고.
인테리어는 물론 홍보까지 전부 두 사람이 맡고 있는 이곳.
정말.
펜션 곳곳에서도 준규 씨와 송은 씨의 세련되고 따뜻한 감성이 고스란히 묻어나 있는데요. 앞으로 이곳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교감하고 소통하고 싶은 부부. 이 마을 펜션에서 초보농부 부부의 꿈이 점점 더 영글어가고 있습니다.